To는 부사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Candidate는 후보자. Domestication은 가축화. 가축화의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 가축화가 되기 위해서 animals, 동물들은 had to, 해야만 했다. Tolerate는 견디다, 참다. 그러니까 동물들은 어, 가축화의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 동물들은 being crowded together, 함께 crowded 붐비다. In은 뭐뭐에서 small space 작은 공간에서 without panic, panic은 공포. 작은 공간에서 공포를 느끼지 않고 함께 있는 것을 견디고 be willing to는 원하다. Captivity는 감금. 붙잡혀 있어서, 감금돼 있어서 붙잡혀 있을 때 기꺼이 번식하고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하다. 그럼 가축화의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 동물들은 공포 없이 작은 공간에서 함께 붐비는 걸 견디고 붙잡혀 있을 때도 기꺼이 번식을 해야만 했다. 이게 가축화의 조건이다. 동물이 가축화되기 위해서는 좁은 공간 안에 있어야 돼. 그리고 붙잡혀 있어도 새끼를 낳을 수 있어야 돼. 번식을 할 수 있어야 돼. 순서대로 하면은 B, A, C 맞춰서 하면 단지 몇몇의 동물들만이 these quality, 이러한 특징을 소유하고 있었다. 이 특징이니까 앞에 가축화가 되기 위한 특징이라 그랬죠. 좁은 공간에 있어야 되고 또 뭐라 그랬어? 번식을 붙잡힌 상태에서도 할 수 있어야 돼. 근데 그런 동물들은 단지 소수만이 이런 특징이 있었대. 그들의 domestication, 길들이는 것은, 가축화는 involve는 포함하다. 포함했다. Mutation은 돌연변이. Called는 불리우는, neoteny는 유형 성숙. 유형 성숙이라고 불리우는 돌연변이를 포함했다. 가축화가 되기 위해서. 어, 즉, or에서 즉, retaining. 포함하다, 가지다. 어린 physiology, 외모. 그리고 behavior, 행동을 갖다가 adulthood는 성, 성인이 될, 성인이 될 때까지 어려 보이는 외모와 행동을 가지는 유형성숙이라고 불리우는 돌연변이를 포함했다. 가축화는. 동물이 집에서 길러지기 위해서는 좀 어려 보여야 된대. 외모가 그리고 행동이. 어떻게 동물이 adulthood, 어른이 됐을 때도 이걸 갖다가 유형 성숙이라 그러고 이거는 돌연변이. 큰 얘가 나이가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외모도 행동도 어려. 그러니까 이거는 돌연변이가 돼야지, 이런 돌연변이가 돼야지 가축화가 된다. 어린 포유류들은 are full of 가득 차 있다. Curiosity는 호기심.
Unafraid of, 두려워하지 않는다. 다른 종의 동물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eager to는 원하다. 새로운 트릭, 기술을 배우는 걸 원하다. 예를 들면은 house cat, 집 안에 있는 고양이들은 act는 행동하다, like는 뭐뭐처럼 야생 고양이의 kitten은 새끼들처럼 행동을 한다. 즉 어떻게 행동을 하냐면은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고 다른 종을 무서워하지 않고 새로운 기술을, 새로운 방법을 배우는 거를 원해. 근데 그게 집 고양이가 야생 고양이 새끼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지금 가축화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된다? 어린 외모와 어린 행동이 어렸을 때까지, 어른이 됐을 때까지 유형 성숙이라 부르는 그런 돌연변이가 있어야 된다 그랬단 말이야. 그 다음에 A. 자, 그런 quality, 특징들은, 그런 quality는 앞에 그 가축화되기 위해서 필요한 특징들 얘기했지. 외모가 어리고 행동이 어려야 된다 그랬죠. 이건 특히 도움이 된다. when은 뭐뭐 했을 때 동물들이 새로운 territory, 지역으로 migrate는 이주해 갔을 때 도움이 된다. As는 처럼, 발생인 것처럼, frequently 빈번하게, during은 동안, after는 이후에, Ice Age는 빙하 시대. 빙하 시대 이후에 그리고 빙하 시대 동안에 종종 발생한 것처럼 동물들이 새로운 지역으로 이동해 갔을 때 그런 특징들은 특히 useful, 도움이 된다. 인간은 took advantage of는 이용하다. 이러한 행동을 이용한다. By capturing young animal. 어린 동물들을 붙잡아서 keeping, 유지하는 거야. 데리고 있는 거야. Who부터 longest가 앞에 있는 those 수식해주고 있고 those는 동물들이야. Retain은 가지고 있다. 보유하고 있다. 그들의 juvenile, 어린 행동을 가장 오래까지 가지고 있는 동물을 데리고 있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mate는 짝짓기 하다. 그러니까 지금 병렬이야. 어떻게 병렬이냐면은 by capturing, by keeping, by letting. By capturing이니까 어린 동물을 붙잡아. 그리고 가장 오랜 동안 그들의 어린 행동을 가지고 있는 동물들을 데리고 있어. 그리고 그들을 짝짓게 해, 동물들을, 어린애들을. 그렇게 해서 이러한 행동을 인간은 이용해 왔다. After는 뭐뭐한 이후에, 몇 세대가 지나고 나서 그들, 그들이 가리킨 건 누구야? 인간. 인간은 동물이 있었다. That부터 해서 여기 끝까지가 동물을 수식해주고 있고 permanently는 영구적으로, 영원히. Juvenile은 어린. 행동이 영원히 어리고 그러니까 영원히 행동이 어리고 그리고 kept은 가지고 있다야. 그들의 어린 외모를 가지고 있는 동물을 가졌다. 몇 세대가 지나고 나서. Such as는 뭐뭐 같은, 짧은 muzzle은 주둥이, 둥근 머리, crowd는 붐비는, 그러니까는 꽉 찬, 꽉 찬 이빨, 그리고 작은 두뇌와 같은 어린 외모를 가지고 있고 행동에서 영원히 어린 동물들을 인간은 몇 세기가 지나고 가지게 됐다. 그럼 지금까지 한 거 다시 순서대로 하면은 가축화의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 동물들은 공포 없이 작은 공간에서 함께 있는 걸 견디고 붙잡혔을 때 기꺼이 번식할 수 had to 있어야만 했다. 단지 소수의 동물들만이 이런 특징을 소유하고 있었고 그들의 가축화는 보통은 어린 모습과 행동을 어른까지 가지고 있는 neoteny라고 불리우는 돌연변이를 포함했다. 어린 포유류들은 호기심으로 가득 차고 다른 동물을 무서워하지 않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걸 원했다. 예를 들면 집안에 있는 고양이는 야생 고양이의 새끼처럼 행동을 했다. 자, 그런 특징들은 특히 도움이 됐다. 동물들이 빙하시대 이후 빙하시대 동안 종종 발생했던 것처럼 동물들이 새로운 territory, 영역으로, 지역으로 이주해 갔을 때 도움이 됐다. 인간은 이러한 행동을 이용을 했다. 어린 동물을 붙잡아서 가장 오래까지 오랫동안 그들의 어린 행동을 유지하고 있는 동물을 데리고 있고 그들을 짝짓기 하는 것에 의해서 이러한 행동을 이용했다. 몇 세대가 지나고 나서 그들, 인간은 동물을 가지게 됐다. 행동에서 영원히 어리고 짧은 muzzle과 둥근 머리와 꽉 찬 이빨과 작은 두뇌와 같은 외모가 어린 특정, 특징을 가진 그런 동물들을 가지게 됐다.